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의 편안함과 건강을 위한 안마의자 top5 제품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일상 속 피로와 스트레스로 지친 여러분, 이 영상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영상 속 제품 구매 및 자세한 정보는 아래 더보기 설명란을 참고해주세요. 5위는 브람스의 뮤즈 음성인식 AI 안마의자입니다. 이 제품은 음성인식 기능으로 편리하게 안마를 제어할 수 있으며 세련된 디자인과 함께 깊은 휴식을 선사해줍니다. 4위는 코지마의 안마의자 홀릭입니다. 이 제품은 사용자의 몸에 꼭 맞는 안마를 제공하여 깊은 휴식을 도와줍니다. 또한 고급스러운 디자인으로 거실의 분위기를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줍니다. 3위는 바디프랜드의 팬텀2 코어 안마의자입니다. 프리미엄 등급의 안마 기술로 깊은 안마를 경험할 수 있으며 다양한 기능과 함께 편안한 휴식을 보장합니다. 2위는 제스파의 AI 음성인식 조그다이얼 자동 안마의자입니다. AI 기술과 조그다이얼로 사용자의 편의성을 최우선으로 고려하였으며 강력한 안마 기능과 함께 깊은 잠을 도와줍니다. 1위는 제스파의 컴포르테 안마의자입니다. 전용 러그 세트와 함께 방문 설치를 제공하며 사용자의 몸매에 딱 맞는 안마 기능으로 최고의 휴식을 선사합니다. 이상 오늘은 안마의자 top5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피로한 몸과 마음을 위한 휴식이 필요하신 분들이라면 참고하여 가장 적합한 제품을 찾으시길 바랍니다. 더 많은 제품 리뷰와 정보를 원하신다면 이 채널을 구독하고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을 통해 더 많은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에는 또 다른 유용한 제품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모두 안녕히 계세요.